일단은 개미 놀이터 아이디어가 부족하다고 했었는데 못 느꼈거든요.
네. 그래요?
놀이터 아이디어가 부족하다고 했었어요?
음.
안 부족했는데?
나눔 때도 그렇고 그 정도 이야기하면은 아이디어 부족하단 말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아니, 아이디어 많았어요.
엄청 많았어. 막 개미 수영장에다 시소에다가 그리고 개미 길, 개미 미로,
어, 하나 줄였어도 돼.
아,
개미집, 물웅덩이, 아, 그 물웅덩이도 필요하다. 뭐 그래서 이제 개미가 놀 수 있는 뭐 수영장도 만든 거겠죠?
아이디어는 많았지만 제 구성, 이렇게 지원하는 걸 자세히 못했군요, 그러면.
그래서 그 부분이 아이디어는 넘쳤지만 지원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게 있으니까 일단은 좋은 점은 아이디어가 이제 풍부한 게 느껴진다.
음, 음,
그래서 교사가 놀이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실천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졌거든요. 근데 좀 아쉬운 점이라면 이제 몇 가지 뽑을 수 있는데 일단은
음, 네, 네.
이게 제일 위험한 건데 뒤돌았어.
아, 맞아. 이거 볼 때,
심사위원들 앞에서
음.
맞아.
완전 뒤돌았어. 이거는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표정도 볼 수 없었고 또 목소리로만 그럼 진짜 판단을 해야 되니까
어, 나 뒤동건 못, 생각 못했다.
손짓이랑 그런 게 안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 수영장 만들 때죠.
맞아. 막, 개미 찾고 막 이런 거 다
아니야, 다 그랬어. 여기서도 완전 돌아버려서 여기서도 내 안
아, 여기서도 이렇게,
애들이 뒤에 있다 생각했어.
보였고, 여기도 뒤에 있고, 여기, 그러니까 완전 선생님이 한 수업 시간에 한 10분은 뒤돌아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건 나중에 사진을 아예 찍어 놓을 걸. 생각보다 많이 뒤돌아 있었어.
맞아, 맞아. 저도 하고 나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전 좀 아쉬웠다.
음, 어,
집중이 떨어지더라고요. 완전 뒤돌아 있으니까 뭔가 판단할 수 없으니까 이게 채점자 입장에서 집중이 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좀 아쉬웠던 부분은 유아들의 흥미와 요구를 제대로 파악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들었어요.
음,
유아들이 이제 요구를 했잖아요.
네, 네.
들어가서 놀이를 하고 싶다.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안 짚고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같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이렇게만 그냥 끌고 갔거든요. 그래서 왜 블록놀이를 안에서 하고 싶었는지, 왜 들어가서 극놀이를, 역할놀이를 하고 싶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유아들한테 의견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유가 나오겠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을 내가 왜 말했냐면 내가 이걸 사실 모범 영상?
네, 네, 네,
수업 하신 분의 그 이야기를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강조하신 점이 이 유아들의 흥미가 무엇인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파악하고, 예를 들자면 이 유아들이 블록놀이를 하고 싶었던 이유가 여기 밖에서 자연물로 개미집을 만드니까 자꾸 무너졌던 거야.
네. 음.
저 어제 실연했을 때 저 그렇게 했어요.
어,
어어어.
이렇게 썼거든요. 그러니까 역할놀이, 블럭놀이 나눠서 썼어요. 역할놀이 하고 싶다는 애들은 이게 개미집을 짓다 보니까 공사장 역할놀이 하고 싶어서 들어가고 싶다고 했고, 얘네들은 모래로
응,
어,
지으면 무너져서 난 튼튼한 블록으로 교실에 들어가서 하고 싶어. 이 이유를 설정해 놓으니까
응,
어, 아,
뒤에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풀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무너지지만 않으면 되니까
어,
음,
교실에서 놀잇감만 들고 오게 되는
음,
음,
상황이면 되는 그런 이렇게 그렇게 풀어갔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놀이를 합치고 또 이제 전개가 이루어졌을 것 같아요.
음,
사실은 그래서 이거를 안 잡았기 때문에 전개에서 엄청 많은 놀이가 일어났는데 사실은 거기서 뭘 하는지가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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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나중에는 모르겠을 정도로 많은 놀이만 일어나고 그다음 이제 끝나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나 뭐 말하려 했는데. 아, 가지고 오는 거.
아,
그러니까 안전히 가지고 오고 모두 가지러 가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가지고 와서 바로 놀이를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어제 봤을 때 무엇을 어떻게 가지고 오는 건지 언급을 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은 게 뭘 가져오는지 모르잖아요.
음,
만약에 뭐 진짜 막 이런 조그만 레고 같은 거는 솔직히 밖에 못 가져오고 좀 커다란 유니트 블록이나 할로우 블록은 가지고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종류 언급도 필요한 것 같고, 왜냐면 이런 좀 연약한 블록을 가지고 나오면 밖에서 부셔질 가능성도 있고 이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만약에 아쉬웠던 점이 수업 나눔에 있었다면 이런 거를 얘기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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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어떤 걸 가지고 나오고 어떻게 가지고 나올지도 사실 되게 중요한,
음,
음,
그러니까 뭐 이 놀이를 할 친구들이 직접 가서 바구니에 담아오겠다든지, 근데 바구니에 담으면 무거울 것 같아.
음,
그러면 이 놀이 안 들어가고 싶었던 애들도 여기에 도와준다고 협력을 하던지 해서
음,
음,
가지고 나올 방법에 대해서도 솔직히 이거 말하는데 1분도 안 걸렸거든요.
음,
무엇을 어떻게를.
음,
그래서 이거를 언급을 하면 이 가지고 나오는 장면이 훨씬 자연스러울 것 같다고 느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나눔에서는 놀이 아이디어가 부족한 것을 가상으로 실현해서 나중에 관찰과 지원을 고민하겠다고 이어졌잖아요.
네, 네, 네.
음,
전 여기서 놀이 운영 사례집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음,
이거 제가 어제
놀이 사례를 더 파악하겠습니다. 이런 거 할 때요.
아이디어가 부족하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게 가상에서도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면 실제로 유아들 보고 관찰한다 해도 아이디어 생각 안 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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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무언가, 예를 들면 사례집 이런 거.
음, 음,
그래서 그게 추가가 되면 뒤에 뭐 전학공 이런 것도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것 같고
음.
음.
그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인가요?
네. 나눔 3번이랑 1번은 다 좋았어요.
또 있나요?
아, 질문을 던지는 거 상호작용자라고 했나요?
좋아.
아, 맞아. 그거 중재자로 하는 게 조금 더,
그런가 봐요.
촉진자.
중재자?
중재자 혹은 촉진자.
네. 왜냐면 이 질문으로 애들이 촉진이 되는 게 보였거든요, 수업에서.
어,
그래서 촉진자 얘기를 넣으면은 더 명확할 것 같아요. 그리고 상호작용자 정서적 지원 이걸 헷갈렸던 것 같은데, 그치?
어, 맞아. 계속 그니까, 꼬였어.
어, 그치?
말할 때.
어, 그래서 그냥 정서적 지원만 얘기하고, 뭐 언어적 지원으로 촉진자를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이 질문 자체가 언어니까.
음, 음, 음.
그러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피드백도 어렵다.
그쵸. 근데 이거 조건을 하나 안 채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뭐였죠?
이야기 나누기를 진행하는 공간을 설정한 이유를 포함하여 실현하시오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았어.
어, 저는 왜 여기 모였냐고요? 뒤에 선생님 뭐 보이죠? 아, 그래요.
아,
개미놀이터 여기 만들었는데, 여기, 이거 뭐, 그 초반에 말을 하긴 했는데, 그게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았나 봐요.
보면서 얘기하려고
한번 저도 다시 봐야겠어요, 클로버노트를.
음,
공간을 설정한 이유.
음.
음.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하긴 했어. 수업 나눌 때 그걸 포함해서 이야기를 하라는 걸까?
그러게.
그냥 의문.
음. 아니면 그냥 뭐 나무 그늘 아래에 바깥 놀이터에 쉼터가 있다고 가정하면, 아, 그래요.
음,
저기 모래놀이 영역에 앉으면 너무 모래가 바지에 막 들어오고, 또 여기 놀이기구가 있는 쪽에는 우리가 앉기가 힘드니까 쉼터에 모여 보았지요.
음,
뭐 이런 식으로 그
음,
음,
바깥 놀이터 할 때 좀 이렇게 그냥 평평한 바닥에 쉼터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그냥 공간을 얘기하니까 그 배경 설명인지 아니면 조건을 채우려고 교사가
아,
아.
설명한 건지 그게 명확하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이 앞에서 모인 이유가 그 개미놀이터를 보면서 애들이 아, 애들은 지금 저 놀이를 하고 있구나.
음,
그래서 못 들어가는구나. 그걸 좀 더 인식하고 그걸 보고 아, 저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음,
어, 저거 좀 재밌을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서 블록 가지고 와서 거기서 확장하고
어,
오,
싶어서 했는데 그게 명확하게 안 드러났나 봐요. 조금 더 조건을
음, 음.
음.
더 채우는 모습을 보여줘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쉽다. 그런 게 좀 제일 아쉽더라고요. 구상을 했는데 그게 안 드러나면.
음,
그래서 저는 어제 그 이거 실제로 합격하셨는데 1점 몇 점밖에 감점 안 된 분의 그 수업을 적어왔거든요.
네, 네. 아, 아, 아. 오,
오,
근데 일단 여기서 핵심은 교실 놀잇감을 놀이터에서 허용하는 게 맞아요.
음,
그리고 뭐 목표는 뭐 민주적인 갈등 해결 뭐 등등등 이렇게 설정하셨고 자리 앉을 때 배려를 한번 보여준 다음에 이제 이야기 나누기를 하셨는데 나누기를 하다가 이제 블록이랑 역할하고 그리고 그 보조교사는 굉장히 잘 표현한 게 오늘은 보조교사가 없어서 실내 실외를 동시에 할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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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조건의 가장 핵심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아주 잘 표현한 것 같고 그리고 놀잇감을 바깥으로 가지고 나오고 이 선생님도 분류를 하셨다고 했어요.
음, 음,
모래랑 물이 묻어도 망가지지 않는 거 무엇이 있을까? 종이, 옷, 인형은 안 돼요. 와플, 유니트 블럭, 부엌놀이 소품 돼요.
아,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어요. 나무로 되어 있어요.
똑똑하다.
이렇게 분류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고 이제 지원 인력이 안 되니까 협력으로 풀어간 거예요. 우리 같이 이동해서 도와줘요.
음,
이거는 네, 다 같이 갔으니까 이런 것 같고.
음,
그러고 나머지 뒤에는 수민이랑 비슷했어요. 뭐 개미로 두더지로 들어가는 건 상상도 못했네, 나 갑자기.
음. 그니까, 그,
그거 뭔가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억지로 들어갔잖아.
아, 근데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았어요.
음,
무너질 염려를 애들이 하잖아요.
음.
그것도 괜찮았고.
약간,
음.
나쁘지 않았지만, 그거를 조금 더 평가자들을 보고 했으면 더 좋았겠다.
어, 어,
그럼 훨씬 수민이의 장점인 그 이렇게 막 몸을 움직이고 막 표정을
어, 어.
어, 신체
하고 이런 게 드러났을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잘하는데, 이렇게.
아까워, 안 보여주기. 꼭 보여주세요, 가서.
그리고,
오케이, 네.